오늘은 대전의 26년 입주 예정 아파트 9곳의 시세와 분양가 및 청약 당시 경쟁률 등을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전의 입주 물량은 올해부터 계속 과잉 공급 상태로 올해는 1만 2천 세대가 입주하며 그리고 2025년에도 1만 1,000세대가 넘는 물량이 입주하는데 아직 26년 입주 물량은 추후 청약을 통하여 더욱 늘어날 수 있겠으나 현재까지 26년도 입주 아파트 9개 단지 확정이 되었고 약 6,400세대가 입주 예정이므로 이곳들이 어디인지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대부분의 단지가 일반 분양에서는 완판되지 못하고 선착순 분양을 실시하였는데 일부 단지는 분양 조건을 완화하여 완판에 이른 곳도 있었고 아직 선착순 분양 중인 곳도 있었습니다. 그럼 26년 입주 아파트 총 9개 단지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청약 당시 경쟁률과 현재 시세 수준을 함께 안내드리겠습니다. 해당 영상은 8월 14일 기준으로 제작되었음을 안내드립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좋아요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서구 용문동에 위치한 대전 에테르 스위첸입니다. 세대수는 198세대이고 입주는 26년 2월 예정입니다. 22년 11월에 청약을 진행하여 1순위 113가구 모집에 272명이 접수하여 1순위 평균 청약 경쟁률 2.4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현재는 무피 매물이 나와 있으나 미분양 상태입니다. 최초 분양 시 계약금 10%에 중도금 60%는 후불제로 진행하였으나 미분양 물량이 발생하면서 현재 계약금 5%의 중도금 무이자로 전환된 상태로 선착순 분양 진행 중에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6월 마이너스 5천만원, 7월 마이너스 5천만원, 8월 마이너스 5천만원으로 시세는 6월과 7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2동 21층 84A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5억 8,140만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3,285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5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6,425만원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유성구 학하동에 위치한 포레나 대전 학하 1단지입니다. 세대수는 1029세대이고 입주는 26년 2월 예정입니다. 22년 11월 청약을 진행하여 1순위 776가구 모집에 571명이 접수하여 1순위 평균 청약 경쟁률 0.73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2단지도 분양 예정이지만 1단지의 성적 부진으로 청약 시기를 조율하다가 아직 진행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계약금은 10%이고 중도금은 60% 무이자로 진행되었습니다.
국가첨단산업단지 후보지가 발표되면서 선착순 분양을 통하여 2023년 3월경 완판 소식을 알렸습니다. 모집 공고를 살펴보면 84타입이 최저 4억 7,200만원에서 최고 5억 2,900만원까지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84B 타입은 2,150만원, 나머지 타입은 2,230만원입니다. 프리미엄은 6월 마이너스 2,500만원, 7월 마이너스 2,500만원, 8월 마이너스 4천만원으로 시세는 6월과 7월 대비 1,500만원 하락하였습니다. 105동 1층 84A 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4억 9,200만원, 발코니 확장비 2,230만원, 옵션 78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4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8,210만원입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동구 가양동에 위치한 가양동 다우갤러리 휴리움입니다. 세대수는 224세대이고 입주는 26년 3월 예정입니다. 23년 7월 청약을 진행하여 일반 분양 1, 2순위 전체 63가구 모집에 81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1.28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낮은 경쟁률로 아직까지 미분양 상태로 남아있는데 현재는 중도금 60% 무이자에 계약금 1,000만원 정액제로 선착순 분양 중에 있습니다. 미분양이므로 모집 공고상의 분양가를 살펴보면 59타입이 최저 3억 2,640만원에서 최고 3억 4,980만원, 발코니 확장비 1,650만원이며 68타입은 최저 3억 7,300만원에서 최고 4억 140만원, 발코니 확장비 1,700만원, 78타입은 최저 4억 2,160만원에서 최고 4억 4,870만원, 발코니 확장비 1,830만원이었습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서구 정림동에 위치한 한화포레나 대전월평공원 1단지과 서구 도마동에 위치한 2단지입니다. 세대수는 1단지 659세대, 2단지 690세대이며 입주는 26년 5월 예정입니다. 22년 8월 청약을 진행하여 1, 2단지 전체 일반 분양에서 904가구를 모집하였는데 총 2,302명이 청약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2.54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선착순 분양을 통하여 완판을 기록했으나 현재는 마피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1단지 프리미엄은 6월 마이너스 2,800만원, 7월 마이너스 2,800만원, 8월 마이너스 2,800만원으로 시세는 6월과 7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4동 13층 84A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5억 1,100만원, 발코니 확장비 2,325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2,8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625만원입니다. 2단지 프리미엄은 6월 마이너스 1,500만원, 7월 마이너스 1,500만원, 8월 마이너스 1,800만원으로 시세는 6월과 7월 대비 300만원 하락하였습니다.
201동 1층 84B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4억 7,500만원, 발코니 확장비 2,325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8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8,025만원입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동구 삼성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대전역 센텀비스타입니다. 세대수는 659세대이고 입주는 26년 6월 예정입니다. 22년 12월에 청약을 진행하여 일반 분양으로 372가구 모집에 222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은 0.59대 1의 저조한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84타입 단일 평형인데 5개로 구성된 단지입니다. 그러나 선착순 분양을 통하여 현재는 100% 분양된 상태입니다. 분양가를 살펴보면 최저 4억 4,160만원에서 최고 5억 1,920만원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1,870만원에서 2,200만원까지입니다. 해당 단지는 특이하게 계약금 10% 중도금 20%에 대해서는 무이자에 잔금이 70%를 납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6월 마이너스 3천만원, 7월 마이너스 3천만원, 8월 마이너스 3천만원으로 시세는 6월과 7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2동 28층 84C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4억 9,780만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4,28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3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1,060만원입니다. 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유성구 용계동에 위치한 도안우미린 트리스웨이드입니다. 세대수는 1754세대이고 입주는 26년 7월 예정입니다. 22년 10월 청약을 진행하여 일반 분양을 통하여 1100가구를 모집하였는데 총 2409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2.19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최초 중도금 60%에 대해서 이자 후불제로 진행하였으나 선착순 분양에서 무이자로 변경하였고 결국 선착순 분양을 통하여 현재는 완판되었습니다. 모집 공고상의 분양가를 살펴보면 84타입은 최저 5억 7,060만원에서 최고 6억 7,540만원까지이며 발코니 확장비 1,680만원, 104타입은 최저 7억 2,800만원에서 최고 8억 3,400만원까지이며 프리미엄은 6월 1,800만원, 7월 2천만원, 8월 700만원으로 시세는 6월 대비 1,100만원, 7월 대비 1,300만원 하락하였습니다. 109동 1층 84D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5억 7,060만원, 발코니 확장비 1,680만원, 프리미엄 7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9,440만원입니다. 일곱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서구 관저동에 위치한 관저 푸르지오 센트럴파크 1단지입니다. 세대수는 330세대이고 입주는 26년 11월 예정입니다.
23년 10월에 청약을 진행하여 1순위 138가구 모집에 1388명이 접수하여 1순위 평균 청약 경쟁률 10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84타입의 분양가는 최저 5억 2,870만원에서 최고 5억 8,080만원까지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1,672만원에서 2,189만원까지입니다. 중도금 이자, 후불제로 이자 부담까지 계산하면 실질적인 부담은 6억 원이 넘게 됩니다. 프리미엄은 6월 마이너스 300만원, 7월 마이너스 500만원, 8월 마이너스 1,000만원으로 시세는 6월 대비 700만원, 7월 대비 500만원 하락하였습니다. 102동 저층 84A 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5억 5,950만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3,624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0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8,574만원입니다. 여덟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서구 가수원동에 위치한 관저푸르지오 센트럴파크 2단지입니다. 세대수는 330세대이고 입주는 26년 11월 예정입니다. 청약 당첨일이 하루 차이나서 1단지와 2단지 모두 청약한 중복 청약자들이 꽤 있었습니다. 23년 10월 청약을 진행하여 160가구 모집에 1, 2순위 1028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6.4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84타입의 분양가는 1단지와 동일한 최저 5억 2,870만원에서 최고 5억 8,080만원까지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1,672만원에서 2,189만원까지입니다. 프리미엄은 6월 마이너스 2천만원, 7월 마이너스 1천만원, 8월 마이너스 1천만원으로 시세는 6월 대비 1천만원 상승, 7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204동 20층 84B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5억 7,110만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2,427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천만원으로 5억 8,537만원입니다. 아홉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중구 문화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서대전역 센트로입니다. 세대수는 749세대이고 입주는 2026년 12월 예정입니다. 2024년 4월 전체 749세대 중 일반 분양으로 495가구를 모집하였습니다. 1순위 355가구 모집에 347명이 접수하여 전체 평균 청약 경쟁률 0.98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모집 공고상 분양가는 59A 타입 최저 3억 8,296만원에서 최고 4억 3,460만원, 발코니 확장비 1,989만원입니다. 59B 타입 최저 3억 7,513만원에서 최고 4억 2,571만원, 발코니 확장비 1,649만원입니다. 73호 타입 최저 4억 6,561만원에서 최고 5억 2,839만원, 발코니 확장비 2,182만원입니다. 73B 타입 최저 4억 5,467만원에서 최고 5억 1,597만원, 발코니 확장비 1,800만원입니다.
미분양 물량에 대해서 선착순 분양 중이며 계약금은 5%로 낮추고 안심보장제를 실시하여 추후 할인 분양 시 소급하여 적용시켜 줄 것을 약속하였습니다. 프리미엄은 6월 무피, 7월 무피, 8월 마이너스 700만원으로 시세는 6월과 7월 대비 700만원 하락하였습니다. 105동 14층 73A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5억 2,316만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2,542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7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4,158만원입니다. 이상 대전광역시의 2026년 입주 아파트 9곳을 살펴보았습니다. 대전은 24년과 25년에 수요량 대비 1.5배의 공급 폭탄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24년 입주 단지들은 마피 매물들이 나오고 있고 25년 입주 아파트들은 미분양 상태인 곳들은 거의 없었으므로 실거주를 위한 입주자는 상관없겠으나 세입자를 구하는 분들은 초과 공급으로 인해 낮아진 전세가로 자금 조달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다만 26년 입주 아파트들은 대부분이 미분양 상태이고 시행사에서 빨리 물량을 털어내기 위해 계약 축하금을 현장에서 주거나 중도금 후불제를 무이자로 전환하는 등의 약간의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경우 점점 시세가 낮아져 결국 분양가보다 낮게 처분하는 사례가 발생할 수 있으니 아직 대전 아파트는 마피 매물이 적은 편이지만 현재 과잉 공급인 도시들의 입주 아파트들을 살펴보면 상당한 마피를 보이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지방의 경우 과잉 공급이 있을 때는 언제나 위기를 맞았기 때문에 대전도 그 예외가 될 수 없다는 것이 일반적인 반응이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 부동산 연구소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전국의 부동산 시황을 빠르고 정확하게 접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매일 전국 부동산 시장을 살펴보는 유익하고 필요한 부동산 관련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부동산 관련 소식을 매일 빠르고 정확하게 접하실 수 있습니다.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